네, 새벽까지 또 나오셔서 계속 되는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은혜 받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모든 기도 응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일꾼의 삶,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신앙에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도 목적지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거치는 이유는 그냥 출애굽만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가나안까지 가는 것이 목적지인 거죠. 사람이 엄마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목적지를 잘 몰라요. 왜 살아가는지 그냥 모르는 거예요. 예수 믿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애플의, 애플을 만든 그 스티브 잡스 있잖아요. 아, 뭐 죽었습니다. 췌장암으로. 이분이 마지막 죽을 때 유언적으로 한 아, 이야기가 뭐 세간에 많이 떠돌아서 여러분도 한 번은 읽어보거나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의 유언이 뭐냐면, 내가 일평생 피땀 흘려서 번 돈이 내가 췌장암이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 나의 생명을 단 하나도 도움을 주지 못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인생의 건강한 지침서를 일찍 알았더라면 내가 그것을 읽어봤을 텐데 한 후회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뭐라고 하냐면, 어떤 것이 자기가 생각하는 인생이냐, 자기가 다시 태어난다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많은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걸 몇 번이고 읽어보면서 참 서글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분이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세계 시총 일 위의 기업을 이룬 애플의 창업주입니다. 여러분, 스마트가 뭐죠? 똑똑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이 똑똑한 스마트폰으로 세계를 제패했는데 자기 인생의 건강한 지침서 하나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이고, 인생이 뭐냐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돈은 배골치 않을 정도만 벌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자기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자기가 다시 태어나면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안 믿는 사람이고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것 하고 싶고, 그리고 또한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가 인생의 지침서 하나를, 자기가 건강한 지침서 하나를 발견하지 못해서 자기가 이렇게 죽어간다 하는 후회를 남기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정도로 우리를 창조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그냥 사랑하는 가족과 있고 그냥 대충 돈 벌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만들지 않고 그것보다도 높은 가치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처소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 인생을 만들어서 인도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일꾼이다. 예수를 믿으면, 그러면 이 그리스도 일꾼 된 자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할 때 우리가 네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잘 산 인생이다, 그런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만 <laughs> 보여주세요. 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행복자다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나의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의 인생은 행복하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행복합니까? 우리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장가도 못 가고 죽었습니다. 그냥 태어나서 자기 집도 아니고 남의 어머니의 뱃속을 빌려서 살다 갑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늘 뭐냐면 비난받고 멸시받고, 그 당시 이십삼 등급 중에서 열아홉 번째 등급인 목수의 아들로 그냥 살아가면서 그냥 사람들이 무시를 받고, 자기 동네에 갔더니 저거 목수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할 정도로 멸시받을 정도의 삶을 살고, 그것도 침뱉음을 당하고 찢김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죽었는데 뭘 행복하겠습니까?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대제사장적 기도문은 나는 행복자로다 하고 예수님이 한 기도는 십자가에 잡히시기 얼마 전에 자기가 기도한 기도라고요. 근데 자기가 행복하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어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나는 행복자다. 그러면 예수님이 정확하게 무엇이 행복인가 정의를 내려준 겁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라고 한 일을 성취하고 살다 하늘나라로 가는 것이 가장 행복이고 가장 정답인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그냥 가족들과 대충 놀다 가는 것이 이 땅의 삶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 예수님은 왜 행복자냐면 아버지가 하라고 한 그 일을 이루어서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셨으니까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 버는 목적이 뭐냐, 내가 왜 공부하느냐, 내가 왜 결혼하느냐, 내가 왜 자녀 낳냐, 이 모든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인생의 목적은 좀 더 남들보다 잘 사는 거, 좀 더 건강한 거, 좀 더 오래 사는 거죠. 근데 좀, 좀 더 건강하고 잘 살고 오래 사십시오. 그것도 정말 귀합니다. 그것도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넘어선 인생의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 일꾼은 어떤 삶을 살아가냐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갖는 가치보다도 더 고상한 가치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돈은 더 벌 수도 있고 내가 똑같이 다 노력하잖아요. 돈 벌려고 모든 인생이 공부해서 노력 않는 인생이 지구상의 칠십육억 중에서 어디가 있습니까? 아프리카 사람도 땅을 파고 돌을 깨고 그래서라도 먹고 살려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망치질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물 기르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더 똑같이 노력하는데 더 벌 수도 있고 안 벌 수도 있죠. 또 똑같이 자기 목숨은 다 소중하니까 오래 살고 싶고 그래서 운동도 하고 좋은 음식도 먹고 하는데 더 오래 살 수도 있고 또 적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하느냐? 성경은 정답을 바라고 즐거워하라. 그 무엇을 바랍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그것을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라. 왜 그러냐면 성경 육십육 권이 어려워요, 옛날에. 그러니까 이 어려운 성경을 좀 더 성도들에게 아주 쉽게 요약할 수 없을까? 그래서 교부들과 신학자들이 소요리 문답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책자를 만든다고요. 그건 뭐냐면 성경 육십육 권을 관통해서 가장 쉽게 질문과 대답으로 한 것이 소요리 문답인데, 근데 그 소요리 문답에 성경 전체에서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일까? 하고 한 신학자들의 질문은 뭐냐면 인생은 무엇이냐, 사람은 무엇이냐, 인간은 무엇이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것이 신구약 전체의 질문이라는 거지. 근데 그 성경적 대답이 뭡니까? 하나님을 영원토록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하여 내가 즐거움을 얻는 것이다. 다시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이것이 인간의 첫 번째 목적이고 사람의 첫 번째 본문이고 사람됨의 첫 번째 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구약 성경 전체에 인간은 뭐냐 할 때 그 정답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그로 인하여 내가 즐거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것이 이 성경 전체의 첫 번째 질문이니까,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일꾼이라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느냐, 이것을 꼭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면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 젊은이들은 노래가 자기 몸속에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게 전에 뭐 이렇게 경연대회가 뭐 전 세계에서 너무 많으니까 뭐 트롯 경연대 무슨 나, 나는 가수다 세븐 뭐 이런 거 해서 하다 보니까 그걸 가수들을 심사하는 그, 어, 뭐 엔터테인먼트 뭐 사장들이 쭉 나와서 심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심사하면서 가수들이 노래하는데 뭐 끄떡끄떡하고 막 발도 맞추고 그게 막 방송에 그대로 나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이나 젊은이들이 이제는 음악을 할 때 그냥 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거리거나 아니면 몸이 들썩거리거나 하면서 또 연예인들이 차를 타고 가면서 노래하니까 그냥 국민들도 다 따라가서 차를 타고 가면서도 막 크게 틀어놓고 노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리가 몸속에 들어오듯이 음악만 나오면 그냥 어깨 들썩거리면서 흔들리고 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그 노래만 생각하고 그것만 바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를 바라는 사람이잖아요. 그를 즐거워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 몸속에 들어와야 되죠. 그리고 또한 예수만 생각하면 찬송이 나오고 기도가 나오고 내가 들썩거리고 내가 흥분이 되고 그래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일꾼이다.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그리스도 일꾼이라면 흔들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신앙 흔들리지 말라. 여러분, 스페인에 가면 투 경기가 있습니다. 이 투 경기는 어, 뭐 스페인의 국민적 축제죠. 그래서 막 엄청난 이, 뭐 경기장에다가 사람들이 막 관중석에 있고 거기에는 막 들어가는 국민들도 다 흥분합니다. 사람들도 흥분하고 막 서로 소리치고 거기서 막 스트레스를 하고 그냥 막 열광하는 원래 그 기질이 있는 스페인 사람들을 모든 기질을 막 거기에서 다 쏟아붓는 거죠. 그러면 이제 투사는 어떻게 하든지 이 싸움소에게 화살을 많이 꽂혀서 쓰러지면 투사가 이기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소가 이기는 거죠. 이 싸움소는 막 계속해서 날카롭게 하고 그래서 투사를 이길 수 있도록 싸움소를 훈련한 그 주인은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막 사람들은 막 소를 죽이라고 돈을 걸었잖아요, 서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 막 이렇게 흥분하는 거지. 사람에 걸기도 하고 소에 걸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죽여라 살려라 라고 하면서 막 합니다. 근데 막 서로 처음에는 막 기운이 세니까 서로 막 공방하고 막 다, 달라붙고 또 피하고, 소는 막 사람을 들이받으려고 하고 사람은 거기에서 피하고 그러면서 막 일진 공방에 하다가 소가 잠깐 딱 멈춘답니다. 그런데 이 소는 그, 그때 싸움을 멈춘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를 부지런히 찾는다는 거죠. 근데 막 사람들이 막 죽이라 살리라 하고 막 소리치고 난리 나고 막 다 엄청난 함성이 있는데 이 싸움소는 가만히 있으면서 숨을 고릅니다. 근데 무엇을 찾냐면 자기 안식처를 찾는답니다. 이 속에서 다 자기를 지금 죽이라고 다 열광하고 저, 저 투사가 자기를 이, 이 창으로 꽂으려고 하고 다 그런 속에서 안식처를 찾는데, 이 싸움소가 제일 안식처를 쉽게 찾는 게 뭐냐면 거기에서 다 군중들이 막 죽이라고 하고 난리하는 속에서도 자기에게 긍휼과 자비의 눈길로 보는 한 사람을 찾으면 그날 안식처를 쉽게 찾는답니다. 그것을 스페인어로 투 경기에서 querencia라고 그래요. 이 querencia는 안식처, 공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그 querencia를 딱 찾으면 그날은 힘을 다시 엄청 얻어서 절대로 투사가 그 소를 이기지 못한답니다. 그러면 그날은 싸움소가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투사 입장에서는 그 싸움소가 querencia를, 안식처를 찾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붉은 천으로 계속 흥분시키기 위해서 흔들어대고, 거기에 있는 군중들은 싸움 투사에게 돈을 걸었기 때문에 저 소를 죽여라 난리를 치면서 엄청나게 흥분하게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것이 꼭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하고 똑같다는 거죠. 지금 이 시대가 얼마나 이렇게 악하고 타락하고 얼마나 화려해지고 얼마나 그랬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교회 교회마다 점점 점점 이렇게 교인들이 어, 떠나잖아요. 우리 교단이 제가 오 년 전에 총회 고시위원하고 출제하고 면접하고 다 그랬을 때 삼 년간 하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가 목사 고시를 보는 일 년에 지원을 낸, 아, 이렇게 전도사님들이 얼마냐면 천오백육십팔 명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듬해 되니까 한 이백 명이 떨어졌어요. 또 그 이듬해 되니까, 아, 천이백 얼마 아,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물어보니까 얼마냐? 구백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오 년간에 육백 명의 목사고시 안수를 받으려고 시험 친 사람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앞으로 한 오 년 지나면 이제 한 삼사백 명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 최대의 교단, 우리 교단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교회 교회마다 막 모든 예배 모이기를 힘쓰고 다 그랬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떠나가거나 일주일에 내가 한 번 주일날 지키는 거 이거면 엄청 예수님에게 내가 생색낸 거니까 그 이상은 타치하지 말라 하듯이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 그대로 보여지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말세에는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말세에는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라. 전에는 내버려둬도 새벽기도 꽉꽉 찾고 내버려둬도 막 앞줄 앉으려고 문 열기 전에 막 줄 서던 그런 것이 얼마 전에 있던 대한민국인데 지금은 그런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한 교회도 그런 교회가 없이 대형 교회들도 화면에 보면 삼 부 예배인데도 열한 시 본 예배인데도 자리가 그냥 대충대충 앉을 정도가 돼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사탄이 우리를 밀가부로 하고 붉은 주단으로 막 흔들어 대면서 하듯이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싹싹 해서 세상으로 뽑아내서 지옥으로 같이 끌고 가려고 하게 된다는 거지. 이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찾아야 되냐면 우리 영적인 퀘렌시아를 찾아야 해요. 그 퀘렌시아가 뭐냐면 주님의 품입니다. 주님을 경험하고 성령을 체험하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죠. 칠십, 팔십 년대 영국이, 유럽이 뭐라고요? 주 오 일제 했는데 그 이후로 이삼십 년 만에 영국의 유럽의 모든 교회들이 딱 반토막 나고 그냥 막 거의 삼분의 이 이상 이렇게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자 그때 여러분이 하는 그 주말 수양의 알파 코스가, 그래서 니키 검불이라고 하는 옥스포드에서 신학하고 캠브리지에서 박사했던 이 걸출한 사람이 자기 교회 에이치티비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할머니들이야. 그래서 당신들은 왜 남아있냐, 왜 주일 지키냐 그랬더니 자기가 처녀 시절에 대부분 성령을 체험한 사람만 끝까지 붙어있고 성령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세상으로 다 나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진짜 중요한 것은 성령을 체험하게 하는구나 하고 만들어낸 것이 바로 주말 수양의 알파 코스를 만들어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얼마나 우리에게 참된 안식처가 없어서 세상의 좋음과 화려함과 즐거움과 노는 것이 안식처로 삼아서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 그래서 예수 진짜 못 만났고 성령 못 만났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영적 퀘렌시아, 주님과 나와의 경험이 있느냐, 이것을 확실히 가져야 한다. 세 번째는 내가 그리스도 일꾼이라면 끝까지 충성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감독이 저에게 배역을 맡겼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저에게 칠십 대 노인 역할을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장하는 사람 칠십 대 노인에 걸맞게 저기 제 이 뭐죠? 눈썹도 하얀 눈썹을 하고, 그리고 어, 주름도 굵게 패이게 다 만들고 머리도 다 하얗게 다 만들어서 분장을 해놨습니다. 근데 내가 거울을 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늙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분장한 것을 몰래 화장실 가서 내가 침 발라서 주름을 다 지운다. 왜냐하면 보기 흉하니까 하고 내가 분, 이, 이 분장한 것을 주름을 다 지우면 그러면 배우로서 빵점이 되는 거죠. 감독이 칠십 대 노인 역할을 하라 그러면 가장 칠십 대 노인같이 하는 것이 그 드라마를 성공시키는 거죠. 너 거지해라 그러면 왜 내 체면에 거지 않느냐, 왕시키지 하고 기분 나쁘다 하고 거지가 뽀대나게 옷을 귀족 옷을 입으면 그럼 망한 거죠. 너 거지하다 와라 그러면 그냥 거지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에게 배역을 맡긴 거예요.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은 남대로 뽀대나는 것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하고, 세례 요한은 뭐합니까? 그냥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한 어린 양이다, 그 이야기 한번 하고 그냥 목 잘려서 소반에 담겨서 죽었습니다. 얼마나 폼 안 나는 인생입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내게 그 일 하러 왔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승리한 삶이고 행복자의 삶이라는 거죠. 예수님도 얼마나 폼나지 않는 인생입니까? 그냥 와가지고 그냥 죽을 고생하고 제자들 훈련하느라고 매일 새벽기도하고 절야하고 그렇게 하다가 온 민족과 제자들에게 배반받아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뭐냐면 하나님이 너 그 역할이다, 너 그 배역이다, 십자가에 죽는 역할이다 하니까 그 일 그대로 했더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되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역할이 있습니다. 성도는 성도의 역할, 교사는 교사의 역할, 중직자는 중직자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누구든지 충성은 결심도 하고 맹세도 할 수 있습니다. 시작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끝까지 충성하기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전혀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딱 예비해 놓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흔들려서 주변 이리 교회 가고 저리 교회 가고 휩쓸려 가고 다 그럴 때 하나님이 진짜 내게 맡은 역할을 감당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 이것이 로마서에 말하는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서 늘 역사합니다. 여러분, 유럽이 있고 있을 그 당시에 세계 최대의 역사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로마 황제죠. 그런데 이 아놀드 토인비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시아에서 이 쇠사슬에 묶여서 배 타고 로마로 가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때 뭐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이 탄 배에 유럽의 문명이 실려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이 여기에서 이 년, 저기에서 이 년, 저기에서 이 년 하고 도망다니고 도망다니며 복음 전하다가 살아왔던 이 사도 바울인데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지나보니까 역사의 로마 황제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사도 바울을 기억 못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로 전 세계 사람들이, 그러면 결국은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였냐면 도망다니며 교회를 세웠던 사도 바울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새 언약의 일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일꾼, 일꾼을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보통 씁니다. 일꾼이라는 단어가 뭐 오이코스도 있고 또 휘페레테스도 있고 또 디아코노스도 있고, 저기에 나오듯이 디아코노스는 주인의 명령을 행하는 종, 그것도 일꾼이라는 뜻이에요. 휘페레테스도 배 밑창에서 열심히 노를 젓는데 저것도 일꾼입니다. 오이코노스도 청지기 맡은 자 일꾼입니다. 근데 저 일꾼은 휘페레테스라고 하는 단어는 두 단어의 합성어예요. 하나는 휘포, 휘포는 뭐뭐 밑에, 에레테스는 소리를 맞춰 노를 젓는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다? 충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저 휘페레테스 이, 이 단어를 설명한 배 밑창에서 열심히 노를 젓는 자가 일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전쟁은 배 밑창에서 직접 노예들이 노를 저었고 싸움은 위에서 병사들이 싸웠습니다. 그럼 노예들은 그냥 어느 날 너 배, 노 저어라 그러니까 그냥 배 밑창에 들어가서 우리가 배너 영화에서 보듯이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앞에 고수가 막 북을 치면서 이 노예들에게 힘을 줬도록 합니다. 그래야만이 배가 진전, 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노예들은 내가 왜 여기 왜 끌려왔는지, 지금 밖에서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알지 못해요. 그러나 이 전쟁은 자기 자국의 로마라고 하는 나라와 다른 나라와의 전쟁인데 자기가 여기서 패하면 이 배에서 바다에 수장되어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 싸움에 자기는 그러나 무슨 일인지 무슨 전쟁인지 몰라고 나와서 끌려와서 열심히 노를 젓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전쟁에서 승리하면 두 가지를 얻어요. 똑같이 나라와 함께 승리자가 되는 것이고, 그 전쟁에서 승리한 노예는 자유자로 노예에서 해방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승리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자기가 이 노를 저을 때는 몰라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인천 상륙작전을 하기 위해서 뭐, 뭐를 했냐면 특수부대가 원산에 먼저 떨어져서, 공수부대가 떨어져서 원산을 교란했습니다. 그런데 이 특수부대가 원산에 떨어질 때는 너 원산에 떨어져라. 그러면 거기서 떨어지자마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급이 차단되어서 굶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에서 수대부만 아는 거지 지금 왜 그들이 원산에 떨어져서 교란하라고 하는지를 모릅니다. 그냥 가는 거죠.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 역할은 맡았으니까 거기서 합니다. 원산에서 교란하고 그럴 때 인천 상륙작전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큰 그림은 몰라요. 그러나 그 맡은 일을 잘 감당하다 보면 영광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줍니까? 왜 하필 나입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을 맡깁니까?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체 그림을 압니다. 그러나 나는 그 역할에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고 있으면 지나보니까 뒤에 모든 땅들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의 땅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대표적인 자가 요셉이죠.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의 전체 그림을 몰랐어요. 왜 내가 형들에게 미움을 받는가? 왜 내가 웅덩이에 빠져야 되는가? 왜 내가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가야 되는가? 내가 왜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과 아버지를 그리워해야만 하는가? 나를 팔아먹은 저 형들 내가 평생을 원수 갚으리라 막 칼을 갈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노예로 끌려갔는데 억울하게 자기가 감옥에 갑니다. 자기가 왜 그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언제서야 압니까? 하나님의 전체 그림을 언제 알아요? 나중에 보니까 형들이 팔레스타인 땅에 기근이 들어서 이 애굽에만 식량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자기는 이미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있는데 자기가 그때서야 형들이 자기 앞에 무릎을 꿇어요. 그제서야 어린 시절에 보았던 형들의 볏단이 자기에게 무릎을 꿇고 절하는 모습, 모든 것이 조각과 같았는데 그 조각 퍼즐이 쫙 맞춰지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내 가족의 생명을 살리려고 앞서 이곳에 나를 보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동안 하나님의 뜻을 몰랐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니까 그게 전체 하나님의 그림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이곳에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하는 사실을, 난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자다 하는 사명을 깨닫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세 가지 이야기 짧게 했습니다. 내 인생은, 그리스도 일꾼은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신앙 절대로 흔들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성하되 끝까지 충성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일평생 신앙의 승리자, 그리스도의 거룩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아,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 일꾼인데 내가 스티브 잡스와 같이 내가 그냥 아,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인생 그냥 살 수 있습니다. 그건 짐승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릅니다. 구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리스도 일꾼입니다. 내가 맡은 역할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은 우리를 밀가부로 하면서 흔들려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절대로 내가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내가 남은 자로서 이 교회를 지켜가고 내가 섬겨가며 내가 최고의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충성 결심도 하고 시작도 하고 다 할 수 있지만 끝까지 가는 사람 적은데 이 마지막 시대에 교회 교회마다 이렇게 성도들이 다 떠나가는데 내가 남은 자로 끝까지 하늘나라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